외국어 안내문 그냥 이렇게 카메라만 비추면 한글로 바로 바뀝니다. 두드러기 났어요. 약 주세요. 이렇게 말하면 일 초 만에 외국어로 바뀌고 그 문장이 자동으로 상대방 화면에 딱 보여져요. 요즘은 말 안 통해서 헤맬 일이 거의 없습니다. 하지만 혹시 예전에 말 안 통해서 그냥 돌아선 적 있으셨다면 오늘 이 영상 꼭 끝까지 봐주세요. 오늘 영상에서는 사람들이 많이 쓰고 가장 평점도 높은 번역 앱 두 가지와 갤럭시폰, 카카오톡에 숨어있는 번역 기능 두 가지, 보너스 꿀팁으로 여행 고수들이 꼭 깔고 간다는 필수 앱 한 가지까지 스마트폰만 있으면 누구나 하나하나 따라하실 수 있도록 정말 쉽게 알려드릴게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첫 번째 앱, 말하는 번역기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이 번역기 앱은 이천이십사 년 모바일 서비스 대상에서 대상을 받은 번역기입니다. 지금까지 천만 번 이상 다운로드가 되었고 평점은 무려 사 점 팔입니다. 사용법도 정말 간단해요. 먼저 플레이 스토어에 들어가서 말하는 번역기 라고 검색을 해줍니다. 설치를 눌러주세요. 설치가 완료되었다면 앱을 열어주세요. 앱을 열면 별다른 설정 없이 바로 대화 화면이 뜹니다. 자, 이게 이 앱을 쓰시는 많은 분들이 극찬하는 기능, 거꾸로 보여주기 대화 모드입니다. 저는 영어로 설정되어 있는 부분을 일본어로 바꾸고 해볼게요. 한국어 쪽에 있는 마이크 버튼을 누르고 화장실이 어디예요? 이렇게 말하면
화장실이 어디예요?
トイレはどこですか？
일 초 만에 일본어로 자동으로 바뀌고 그 문장이 상대방 쪽으로 자동 회전되어서 휴대폰을 돌릴 필요가 없습니다. 상대방이 일본어로
左側にあります。
하고 말하면
왼쪽에 있습니다.
바로 한국어로 번역돼서 딱 보여요. 실제로 저희 어머니도 이번에 일본 가시면서 말하는 번역기를 깔아드렸는데요. 식당에서 메뉴 고를 때 이거 뭐예요? 하고 물으셨더니 바로 일본어로 바뀌고 상대방도 웃으면서 알려주셨다고 해요.
이제 해외여행 갔을 때 외국어 걱정 없겠다 하시더라고요. 이 기능은 원래 갤럭시 에스 이십사 시리즈부터 공식 지원되지만 이 앱 하나만 있으면 예전 갤럭시 폰에서도 그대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폰 바꾸실 필요 없이 지금 바로 써보실 수 있어요. 그 다음은 텍스트 번역입니다. 직접 이렇게 타이핑해서 번역할 수도 있고 더보기 메뉴에서 오프라인 번역에 들어가 필요한 언어를 미리 받아두시면 인터넷이 없어도 번역이 됩니다. 비행기 안이나 해외 현지에서 아주 유용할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엔 간편 회화 기능도 있습니다. 보시면 공항, 기내, 식당, 숙소 등 여행 중에서 자주 쓰는 표현들이 상황별로 정리되어 있어서 미리 연습하거나 급할 땐 눌러서 바로 보여주시면 됩니다. 저는 기내 메뉴에 한번 들어가 볼게요. 화면 상단에서 언어를 프랑스어로 바꿔볼게요. 그리고 필요한 문장을 누르시면
Où se trouve mon siège?
이렇게 번역이 됩니다. 자주 쓰는 문장은 옆에 있는 별표를 눌러 즐겨찾기를 추가해두면 나중에 더보기, 즐겨찾기에서 필요한 문장만 모아서 볼 수도 있어요. 또 화면 크기 기능을 눌러서 글자를 크게 보여주는 것도 가능하고 크게 된 상태에서 화면을 누르면
Excusez-moi, je dois passer.
이렇게 음성도 바로 나옵니다. 이 번역기는 지원 언어가 무려 백 개 이상이라고 해요. 스페인어, 텔루구어, 크로아티아어 같은 생소한 언어까지도 다 번역이 됩니다. 디자인도 깔끔하고 광고도 화면 아래쪽에만 살짝 나와서 거의 불편하지 않으실 거예요. 이 앱 하나만 있으면 언어 때문에 당황하는 일은 정말 줄어들 겁니다. 여행 준비 중이시라면 꼭 한번 설치해 보세요. 바로 두 번째, 파파고 번역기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이 앱은 네이버에서 만든 앱이라 믿을 수 있고 천만 번 이상 다운로드 되었고 평점은 사 점 육입니다. 먼저 설치부터 해볼게요. 스마트폰에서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 파파고를 검색해서 설치해주세요. 앱을 열면 메뉴에 언어 설정이 나옵니다. 한국어에서 영어 또는 그 반대로도 쉽게 바꿀 수가 있어요.
첫 번째 보여지는 기능은 음성 번역인데 앱 아래쪽에 마이크 버튼이 보이시죠? 그걸 누르고 고맙습니다 라고 말해 볼게요.
고맙습니다.
스피커 버튼을 누르면 음성으로도 들려줘서 발음도 걱정 없습니다.
Thank you.
조금 멀리 있는 분에게 보여주고 싶다면 큰 화면 아이콘을 누르시면 글자가 큼지막하게 떠서 보기 정말 편합니다. 두 번째는 대화 모드입니다. 대화 버튼을 누르시면 서로 번갈아 마이크를 눌러 이야기할 수가 있어요. 저는 베트남어로 바꿔볼게요.
고수 빼주세요.
이렇게 말하면 바로 베트남어로 번역되고 상대방이 베트남어로 답하면
Bỏ rau mùi ra đi.
Tôi em ít rồi.
알겠습니다.
이렇게 한국어로 번역돼서 말이 안 통해도 편하게 대화할 수 있어요. 세 번째는 이미지 모드인데 여행 중에 이런 순간 많죠. 메뉴판, 약봉투, 표지판, 뭘 써놨는지 모를 때. 그럴 땐 이 하단에 이미지 버튼을 누르세요. 앱은 사용 중에만 허용을 누르시고 저는 프랑스 제품을 사진 찍어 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바로 번역됩니다. 좀 더 빠르게 보고 싶으면 실시간 번역 버튼을 누르고 그냥 카메라로 비추기만 하세요. 그럼 이렇게 글자 위에 한글이 바로 뜹니다. 정말 신기하죠? 네 번째는 학습 카메라 모드입니다. 책이나 프린트물에 있는 영어 단어나 문장을 비춰보세요. 뜻과 해석이 화면에 바로 이렇게 뜹니다. 혼자 영어 공부하시는 분들은 정말 유용한 기능이에요. 만약에 해외에서 인터넷 사용 못할 때는 왼쪽 위에를 눌러 오프라인 번역에서 언어팩만 미리 다운로드해서 받아두시면 됩니다. 그러면 아까 전에 앱과 마찬가지로 인터넷이 없어도 대화 모드에서 번역이 됩니다. 지금까지 말하는 번역기와 파파고 이렇게 두 가지 앱을 소개해드렸는데요. 길에서 말로 물어보는 상황에서는 말하는 번역기를 쓰시고 표지판이나 메뉴판을 번역할 땐 파파고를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각자 강점이 다르니까 둘 다 설치해 두시면 정말 든든하실 거예요. 여행 가기 전에 지금 미리 설치해 두세요. 세 번째, 갤럭시 폰으로 번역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앱 설치가 어렵거나 최신 갤럭시 폰을 쓰시는 분이라면 별도의 앱 없이 기본 카메라만 켜도 번역이 된다고 합니다.
해외에서 인터넷 없어도 이 기능이 된다고 해요. 진짜 놀랍죠? 그럼 카메라 설정부터 먼저 해볼게요. 스마트폰에서 카메라를 켜주세요. 아래 메뉴에서 더보기가 보이실 거예요. 이걸 눌러주세요. 그러면 왼쪽 위에 빅스비 비전이라고 보이는데 만약 번역이라는 글씨가 안 보인다면 오른쪽 위에 점 세 개를 누르고 에 들어가셔서 번역 기능을 켜주세요. 그러면 준비가 끝납니다. 외국어로 된 안내문이나 메뉴판 같은 걸 카메라에 그냥 비추기만 하세요. 그 자리에서 한글 번역이 화면 위로 자동으로 떠요. 터치도 사진도 필요 없습니다. 비추면 바로 번역됩니다. 조금만 익히면 누구나 쉽게 하실 수 있어요. 지금 한번 따라 해보세요. 네 번째, 카카오톡에서 번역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혹시 외국인 친구가 카카오톡으로 메시지를 보냈는데 무슨 말인지 몰라서 당황하신 적 있으세요? 복사하고 번역기 켜고 붙여놓고 참 번거로우셨죠? 이제는 그런 수고 안 하셔도 됩니다. 우선 카카오톡에 들어가서 설정 먼저 해볼게요. 카카오톡을 열어주세요. 톱니바퀴 모양을 눌러주세요. 전체 설정에 가서 화면을 아래로 쭉 내리면 실험실이라는 메뉴가 나옵니다. 그걸 누르셔서 그 안에 있는 말풍선 번역, 이게 켜져 있는지 확인해 주시고 켬으로 바꿔주세요. 설정은 한 번만 해두시면 계속 유지됩니다. 이제 준비가 끝났습니다. 외국어로 온 메시지를 길게 꾹 눌러보세요. 메뉴가 뜨면 번역 버튼이 보이실 거예요. 이걸 눌러주시면 바로 한국어로 이렇게 보여집니다. 이번엔 답장 보내는 방법도 해볼게요. 메시지 쓰는 칸에 점 세 개를 눌러보세요. 번역 메뉴를 선택해주세요. 문장을 쓰고 번역 버튼만 누르면 이렇게 영어로 바뀝니다. 그대로 전송 버튼을 누르면 끝이 납니다. 혹시 번역 메뉴가 안 보이신다면 폰에서 설정에 들어가서 키보드 툴바 이걸 검색해 보세요. 이걸 켬으로 바꿔주세요.
이제 다시 돌아와 보시면 번역이라는 메뉴가 보이실 거예요. 외국인과 톡 자주 하신다면 이 기능 하나로 대화가 정말 편해질 거예요. 새로운 친구 사귀기에도 좋고 해외 가족이나 지인에게 연락할 때도 아주 유용하겠죠? 그리고 이제 마지막 보너스 꿀팁! 공항에서 줄 안 서는 어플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해외여행 가시면 공항에서 줄 서는 것만으로도 너무 힘드시죠? 특히 여권 꺼내고 서류 내고 정신없고 허리도 아프고 그럴 때 정말 유용한 서비스입니다. 바로 스마트 패스인데요. 스마트 패스가 뭐냐면 여권, 얼굴, 탑승권 정보를 미리 등록해두면 공항에서 줄 안 서고 얼굴만 인식해서 바로 통과하실 수 있는 서비스예요. 실제로 저희 남편이 회사에서 단체로 해외여행을 갔다가 스마트 패스 덕분에 제일 먼저 수속 마치고 들어갔대요. 나중에 전화 와서는 신이 나서 너무 고맙다고 몇 번이나 계속 말하더라고요. 이제 사용법도 알려드릴게요. 아주 간단합니다. 스마트폰에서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서 인천공항 스마트 패스를 검색하셔서 앱을 설치해 주세요. 그리고 여권 정보를 등록해서 스마트 패스 아이디를 만들고 얼굴 사진을 찍어줍니다. 그리고 탑승권까지 등록하시면 끝이 납니다. 공항에 가셔서 스마트 패스 전용 통로로 가셔서 그냥 얼굴만 보여주시면 됩니다. 주의사항은 여권, 탑승권은 위탁 수화물에 넣지 말고 직접 소지하시고 출국 당일날은 등록이 불가능해서 반드시 여행 전 또는 공항 도착 후 출국 수속 전에 미리 등록하셔야 됩니다. 한 번만 등록하면 오 년 동안 계속 쓸 수 있어요. 이번 여행에서 꼭 스마트 패스 활용해 보세요. 진짜 줄 길게 설 필요 없으니까 공항에서 기분이 더 좋아집니다. 지금까지 언어 걱정 없는 번역 기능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해외여행 가시는 친구분들이나 지인분들이 있다면 한번 꼭 공유해 주세요. 오늘도 건강하시고 늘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